네, 안녕하세요. 까칠한 조땡입니다. 오늘 알아볼 파워포인트 기능은 셰이프 기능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이게 제가 파워포인트를 만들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거든요. 그러니까 도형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조합해서 아주 새로운 뭐 모양으로 만들어내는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들인데요. 이게 파워포인트를 열게 되면 그것과 관련된 기능들이 사실 뭐 어디에 보이지도 않아요. 도형과 관련된 기능임에도 불구하고 뭐 그냥 보여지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기능이 아니다 보니까 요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파일 그리고 옵션 메뉴 항목으로 접근을 하셔서 이 기능을 활성화시켜 줘야 되는 작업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여시고 파일 메뉴로 접근하신 다음에 옵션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팝업 형태로 파워포인트 옵션 창이 뜨게 되고요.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그 중에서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라는 메뉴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뭔가 싶을 텐데 명령 선택에서 select 박스가 하단에 있는 것이 보이거든요. 그쪽에서 리본 메뉴에 없는 명령을 클릭을 해보시면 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근데 쭉 내려보시면 여기에 도형 결합, 도형 교차, 그리고 병합 빼기 라는 이 네 가지의 항목이 보이는데요. 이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그리고 오늘 좀 알아볼 셰이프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거를 클릭하고 나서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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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네 개가 추가가 되는데요. 이게 이천십 버전까지는 이 네 개의 기능밖에 제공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남으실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쭉 내려보시면 조각 모양이라는 기능이 또 하나가 있거든요. 여기 보이네요. 그래서 이게 이천십삼 버전부터 추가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이전 버전을 쓰시던 분들께서는 이거를 활용하실 수가 없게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 좀 아쉬운데, 이게 굉장히 좀 뭐랄까요, 모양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정말 다양성을 확보해 주는 굉장히 꿀팁인데 아무튼 아쉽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추가를 해주시고요. 이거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기존에 없었던 모양이 이 좌측 상단에 생겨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처음에 세팅을 하게 되면 비활성화되어 있는 것이 정상이고요. 도형과 관련된 기능이기 때문에 도형을 이렇게 추가를 해보면 두 개 이상일 때 활성화가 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선택하게 된 상태에서도 활성화는 안 되어 있는데 하나를 누르고 Alt키를 누르고 두 개 도형을 선택하게 되면 활성, 활성화가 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예시를 이게 뭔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어, 네모 모양 두 가지를 가지고 할 때는 좀 차이를 모를 것 같아서 일단 다른 도형 원을 하나 추가를 해볼까요? 그래서 좀 구분 짓기 쉽게 색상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테두리 없는 게 좋아서 항상 테두리를 없애고 시작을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의 다른 도형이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새로운 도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셰이프 기능을 활용을 하게 되면. 그래서 요거를 그냥 기본 개념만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 두 개 도형을 한번 합쳐보고 싶어요. 그래서 요런 라인으로 되어 있는 도형을 만들고 싶다라고 할 때는 하나를 선택하고요. 나머지 개체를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게 되면 두 개가 동시에 선택이 되게 되거든요. 물론 드래그해서 두 개를 다 선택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좌측 상단에 이렇게 활성화된 셰이프 기능 명령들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아까 추가했던 것처럼 뭐 결합이나 교차, 그리고 병합 뭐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데 일단 병합을 한번 해볼까요? 네, 클릭을 하면 바로 이렇게 하나의 개체로 새로운 도형이 만들어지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병합은 이렇고요. 그럼 다시 한번 빼볼까요? 네모에서 원을 빼보게 되면 요 라인의 형태로서 만들어지겠죠. 근데 이런 도형들은 기본 도형에서 제공하지 않는 형태들이거든요. 뭐 사실 어디에도 보여지지 않는 그런 모양들인데 이런 것들을 셰이프 기능을 통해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인을 하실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어, 실행하는 방법은 역시나 동일하게 두 개 개체를 모두 선택을 해주고 빼주면 이런 모양으로 새로운 형태를 만들 수가 있는 게 되겠죠. 그리고 추가로 어, 앞서 이제 조각 모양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게 뭐냐면요. 만약에 이렇게 있다라고 해볼까요? 그래서 보통은 뭐 더해주면은 이 두 개를 더해주면 그냥 네모 모양만 있을 거고, 빼주게 되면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게 되는 그런 도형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조각들을 다 활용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게 될 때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디자인을 하다 보면 그런 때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조각 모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여지냐면요. 이렇게 각각의 조각들로 분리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도형 빼기하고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면 두 개를 한번 같이 비교해서 보게끔 붙여 넣어 볼게요. 빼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 하나의 개체만 남겨지게 되죠. 근데 조각 모양 같은 경우에는 그 경계선을, 아이고, 그 경계선을 따라서 그냥 분리가 되는, 그래서 두 개의 개체로 나눠지게 되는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음, 한번 예시를 통해서 이제 알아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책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했지만 이렇게 예시를 하나 미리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요게 보시면, 이렇게 보면 잘 그 특징이 드러나지 않지만 한번 뒤쪽으로 색깔이 있는 것들을 배치해 보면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는지 이제 확인이 될 것 같은데요. 빈 공간이 보이시죠? 이게 뚫려 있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이 파란색 개체의 색상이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도 셰이프 기능에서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빼기 기능을 활용을 하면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실 기본 도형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러면 뭐 거두절미하고 이 예시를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비교하면서 볼 수 있도록 슬라이드에 이 완성본을 옆에 가져다 두고 보면서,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이 테두리의 뭐 꽃 모양이라고 할까요? 이 모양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보시면 그룹으로 되어 있구나. 그룹을 풀어보면 그냥 하나의 개체잖아요. 근데 이런 모양들은 파워포인트 도형에 제공하지 않는 도형들이거든요. 보시면 찾아보면 뭐 이런 별 모양 같은 경우에는 있지만 이런 모양들은 없거든요. 그러면 셰이프 기능이란 것들은 결국 여기에서 파워포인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본 도형들을 뭐 두 개, 세 개, 뭐 그 이상의 것들을 조합을 통해서 새로운 모양을 만들어내는 것들이기 때문에 한번 상상을 해보는 게 좋아요. 이 모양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참 좋아하는데 이걸 통해서 만들 모양이, 만든 모양이거든요. 클릭을 해주시고 하나는 이렇게 뭐 배치를 하고요. 또 하나는 복사를 해서 회전을 시켜주는 거예요. 회전을 시킬 때 뭐 여기서도 잠깐 언급을 해드리면 요 부분이 있죠. 이게 명칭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마우스를 클릭해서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아마 초급자분들에서는 좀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요게 뭐라 그럴까요? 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중시하시는 분들한테 있어서는 좀 그렇죠. 그래서 딱 뭐 십오 도? 뭐 이 정도 이제 몇 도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키를 좌우로 눌러보시면 일정 수준 각도로 계속해서 돌아가게 돼요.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좀 설명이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한데 뭐 그런 식으로 한번 돌리신 다음에 중심점에 맞춰서 두 개를 배치해 보는 거죠. 그러면 그 모양이 나오게 되죠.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거는 하나의 개체거든요. 물론 이 상태로 그냥 그룹으로 묶어서 작업을 하셔도 돼요. 하지만 나중에 이제 작업을 할 부분에 있어서 디자인할 때 좀 어려움을 겪는 것들이 요렇게 뭐 천공이라고 하잖아요. 구멍이 뻥 뚫리게 하는 부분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개체로서 만들어주는 것들이 나중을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두 개를 선택하고 도형 병합을 해주시면 바로 이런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 그냥 돌려줄까요? 네, 그러면 바깥쪽에 경계선이 만들어지게 됐죠. 그러면 이 도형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뭐 앞으로 내보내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그러면 셰이프 기능에서 앞서 뭐 빼기가 있었다라는 것들을 언급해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예상 가능하실 거예요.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에 있어서. 그래서 삽입에서 도너츠 모양 요 도형을 하나 추가를 해주고요. 네, 크기는 뭐 좀 맞춰서 똑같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라인을 맞추는 걸 참 중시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번엔 빼기를 해주면 이렇게 구멍이 뚫린 상태로 나타나게 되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요, 어, 차트 같은 경우에 보시면 뒤쪽으로 이렇게 채워지는 것 같이 표현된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지금도 뭐 제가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런 도형을 뒤쪽으로 그냥 배치한 거예요. 그래서 이 도형이 어디에 있냐면 여기 보이네요. 이름은 그냥 원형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도형이고요. 어, 삽입을 해주고 이 또한 중심점에 맞춰서 배치를 해주고요. 색상을 바꾸는 게 낫겠죠. 어, 이만큼의 영역이 채워졌다 라는 식으로, 어, 차트 디자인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그리고 나서 뒤쪽으로 배치를 해주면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뭐 보여드려야 될 값에 맞춰서 이 노란색 포인트를 클릭한 상태로 뭐 빙글 움직여 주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 한 칠십오 퍼센트다 그런 식으로. 네, 광고가 떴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디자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셰이프 기능이 뭐 별거 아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별거 아닌데 이 기능, 기능을 알고 계신 분들이 별로 없기도 하고요. 어, 저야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사용을 하면서 많이 이제 보여드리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제 블로그를 찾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알고 계시고 많이 사용을 하시겠지만 아마 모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 제가 셰이프 기능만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점편집이라는 기능인데요. 셰이프 기능은 도형과 도형들을 뭐 합치고 또는 빼고 조각을 내서 어, 기존에 없었던 모양들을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한다면, 점편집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하고 굉장히 유사한 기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뭐 아주 뭐 조금만 다루는 정도인데, 일러스트에서 보면 펜 툴이나 뭐 select tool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각각의 포인트들을 클릭해서 뭐 라인을 변경을 하고 뭐 포인트들을 변경을 해서 완전히 새로운 모양들을 만들고 또 그림까지도 그려낼 수 있는, 그렇게 해주는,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이게 파워포인트에도 있어요. 그게 이제 점편집이라는 거거든요. 점편집에 대해서 살짝 알아보면, 일단 예시로 뭐 사각형 도형을 하나 그냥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그리기 도구 서식이 활성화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네, 클릭을 하면 활성화가 되지요. 그래서 요것과 관련해서도 제가 예시 하나를 미리 만들어 봤는데, 음, 뭐 이런 모양입니다. 근데 보시면 이 모양 있잖아요. 이거를 사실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파워포인트 기본 도형 자체로는. 근데 사각형을 가지고 점편집이라는 기능을 더하면 이런 새로운 모형, 모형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방법을 설명드리면, 클릭을 해서 그리기 도구 서식이 활성화되면 도형 편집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하단으로 메뉴를, 세부 메뉴를 활성화시켜 보면 점편집이 보일 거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검은색 포인트가 각 꼭지점에 맞춰서 나타나는 것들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보면 또 그 라인에 맞춰서 파란색의 라인과 하얀색의 포인트들이 또 추가로 생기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이 라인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한번 똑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점 편집으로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보고요. 그래서 검은색 포인트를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에서 좌우로 이동해 보면 이런 식으로 라인이 변경되는 것들, 그리고 각 꼭지점이 변경되는 것들이 확인이 될 거예요. 그래서 클릭했던 마우스를 떼보면 이렇게 모양이 변경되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요 라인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곡선으로 만들었잖아요. 그것을 만드는 방법은 노란색, 아, 노란, 아까는 검정색 포인트였는데 이번엔 하얀색 포인트를 클릭한 상태에서 쭉 늘려보면 점선을 따라서 곡선이 보여지는 것들이 확인이 되죠. 이 라인을 따라서 이 도형의 모양이 바뀐다라는 것들을 미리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길게 늘려 드려보면 그 라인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지를 미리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클릭했던 것들을 떼면 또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위쪽 부분도 동일한 방법으로 라인에 맞춰서 떼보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바뀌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미리 만들었던 거하고는 또 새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 라인 자체가 다른 모양으로 보여지겠지만, 일단 점 편집을 통해서 모양을 새롭게 만들어내고 기본 도형의 형태들을 변경하는 방법들은 바로 이런 식으로 점 편집으로 가능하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첫 번째로 제가 파워포인트 디자인에 정말 많이 활용되는 셰이프 기능 그리고 점 편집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처음이다 보니까 좀 말이 헛나오기도 하고 뭐 긴장도 되기도 하고 혼자서 그냥 막 갖고 놀고 녹음하고 있는 거기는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어떻게 잘 드렸는지 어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도 잘 모르겠고 또 내용이 잘 전달이 됐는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존에 제가 이제 뭐 블로그에 글을 쓰거나 그리고 어, 책을 통해서 글로서만 전달해 드리던 것에서 이제 확장을 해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좀 제가 만드는 과정이나 팁들이나 이런 것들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또 색달랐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뭐 여러 가지 제가 사용하는, 주로 사용하는 기능들이나 그리고 만들었던 디자인들, 그걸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드는지에 대해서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소개할 예정이기 때문에 하면서 그래도 저도 나름 발전을 하겠지요. 네. 그래서 좀 이해해 주시고요. 어, 조금 더 나은 뭐 방법으로 또 이해하실 수 있게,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